시험은 합격운이 들어오고 취업도 될 운이 지금 들어와 있어요. 올해는 좀 웃어요. 그냥 좀 웃을 일이 생겨. 여직 답답했던 일들이 해결이 돼. 그러니까 이게 뭐야? 사람이 나를 도와준다는 운이거든요. 그게 성격이 너무 불같은 분이 많아. 입을 조심해야 돼요. 올해는. 주머니 관리를 잘하라 했잖아. 경제관념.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띠분들 굉장히 힘든 시간을 <laughs> 잘 견뎌 오셨어요. 올해 운이 굉장히 좋아요. 대체적인 운은 올해 용이 뭐라 그래? 승천한다 하잖아요. 그죠? 올해 용이 승천합니다. 그만큼 좋은 운기 속에 있으니까 여지껏 힘들었어도 힘을 냈지만 조금만 더 힘내요. 올해 뭐 화이팅 해도 전 좋다고 봐요. 최고 좋은 해가 아니겠나. 경진생 용띠분들은 이제 올해는 직업적으로 시험을 공부를 준비를 해오고 이직을 준비하고 내가 뭐 진로를 바꾸고 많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에 올해는 내가 가는 길이 정해진다. 시험은 합격운이 들어오고 취업도 될 운이 지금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뭐 직장만 가면 얼마나 좋겠어. 웃음이 그냥 절로 나지. 그리고 인연운도 동해요. 올해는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서 올해는 모태솔로 탈출해. 그래서 이럴 때는 주머니 관리를 좀 잘해야 돼. 빈털털이 될 수 있어요. 운이 좋아서 내가 직장도 되고 뭐 새로운 인연도 만나고 시험도 돼가지고 내가 성취도 되고 한단 말이야. 금전을 관리를 잘해라. 건강수는 그냥 나쁘지 않은데 약간의 다칠 수가 있어. 사고수가 있는 분들이 몇몇 분이 계시니까 그런 부분만 조금 조심하시면은 나쁘지 않겠다.
38세 무진생입니다.
야, 무진생 무진장 고생하셨어. 힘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올해는 좀 웃어요. 그냥 좀 웃을 일이 생겨. 여직 답답했던 일들이 해결이 돼. 내가 이 집을 사야 되는데 돈이 뭐 안 됐어. 근데 금전적인 운이 좋아졌어요. 의토당토 않게 어느 구멍에서든 풀려나가는 운. 이 사람 왜 이렇게 술술 풀려나가지? 이런 얘기 들어봤죠. 그런 식으로 지금 정월 2월 달부터 풀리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저는 조금 웃어도 된다고 봐요. 약간의 긍정적인 생각하시고 웃고 하시다 보면 좋은 일이 와요. 첫째 문서운으로 오고, 그 다음에 내가 장사하시는 분들은 장사에 사업이 잘 돼. 그러니까 이게 뭐야? 사람이 나를 도와준다는 운이거든요. 코인, 뭐 주식 이런 분들도 호재가 원래 횡재수가 들어있어요. 음력 2월 달부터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잘 하셔봐요. 요즘 뭐 그런 거 하는 사람 엄청 많더만. 그러니까 좋아. 그러니까 그런 투자 잘 하시면 좋고, 건강 문제는 그게 아닌데 이 사람들은 가까이 있는 사람들하고 약간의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요. 즉 특히나 직장 다니시는 분들, 생산직이든 사무직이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까운 사람과의 척을 질 수 있는 일이 생길 수 있어. 그러니까 박힌 돌을 빼려고 하지 말고 내가 조금 더 유해져라. 내가 거기를 박차고 나오지 않는 이상 안 바뀌어. 아셨죠? 그런 부분만 좀 조심하면은 저는 올해는 굉장히 좋은 운이라고 봐요.
이상 50세 병진생입니다.
아따, 병진생 분들은 특히나 여자분들은 진짜 팔자가 세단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용띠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사주 자체에 그런 건데 이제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로 그런 말을 해요. 근데 이 병진생 용띠는 이제 터널을 빠져나왔어. 올해부터는 내가 원하는 게 하나씩 하나씩 해결이 돼. 사람 문제, 금전적인 문제, 뭐 내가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안 좋게 돼가지고 막 여지껏 빚만 갚았어. 올해 해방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올해부터 몇 년 줄기 굉장히 좋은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내가 어떤 거를 하던 선택을 잘해야 돼요. 나랑 맞는 일에서 조금 고생스럽더라도 나와 맞는 데서 뭔 일을 하던 나와 맞는 사람들을 만나고 이러면 이게 훨씬 좋아져요. 한 3년까지 저는 대운이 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고 봐요. 굉장히 좋은 운기 속에 와 있으니 좀 그런 거를 잘 판단하셔서 하셔라. 성격이 너무 불같은 분이 많아. 입을 조심해야 돼요. 올해는. 한 번, 두 번, 세 번 생각하고 말할 정도로. 왜? 이 말이 화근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 다 있는 것도 내가 가져오질 못해. 올해는 내가 좀 그런 거를 좀 유념하시면 저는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다고 봐요.
이상 62세 갑진생입니다.
아, 갑진생부터 욕심 많다. 돈도 힘들었지만 여적 돈도 못 벌었다 소리는 못하는 분들이 많아. 다 가지고 올 수 있는데 거기서 너무 과도하게 내만 생각하는 건 아니잖아. 근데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게 올해 내 발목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내가 조금 아량을 베풀어라. 에이, 아닌 거 알아. 모르는 척도 좀 하고 그냥 막 속에서 이런 게 올라와 막 말을 하고 싶어. 그래도 조금만 내려놓으면 올해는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굉장히 좋은 한 해예요. 건강수도 나쁘지는 않은데 남자분들은 그동안에 아팠던 분들에 대해서 올해는 좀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 잘 체크하셔라.
마지막 74세 어때요?
응. 야, 임진생 분들은요, 이런 게 있어요. 무슨 나누고 분배 뭐 이런 게 있어요. 이제 여러 사람이 했던 거에 대한 정리정돈의 문서일 수도 있고 재산 분배일 수도 있고, 뭐 부모 자식 간에 이제 요즘 그런 세금 같은 것도 잘못하면 큰일 나잖아요. 뭐 여기 총 맞잖아.
그쵸.
요만큼 주고 이만큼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좀 알아야 돼. 요런 분배적인 문제에서 약간 트러블이 나올 수 있다. 그거에 대해서 주고도 어떻게 마음 상할 수 있고 받고도 좋은 마음을 표현을 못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것만 조심하시면은 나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배가 나중에 나를 위한 좋은 운이잖아 이게. 지금 하시면 훨씬 더 좋다, 요렇게 생각하시고, 또 이제 직장 같은 경우에 이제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도 아직도 많을 텐데 그런 분들은 어울려서 하는 일들을 잘 도모를 해봐라. 그러니까 건강 문제도 나쁘지 않은데 올해는 그런 자그마한 일들을 좀 도모해서 봉사활동도 괜찮고 내 경제활동도 괜찮아요. 좋아지는데 특히나 엄마분들은 올해는 이제 관절 조심하셔야 돼. 뭐 골다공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조금 조심하시면은 올해는 금전적이든 경제적이든 이제 자손 간의 문제도 화합, 해결 요런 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좋다고 봅니다. 경진생 정도예요. 경진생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시험도 되고 뭐도 되는데 주머니 관리를 잘하라 했잖아. 경제관념을 좀 심어줘야 돼. 이런 애들이 사기를 잘 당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요즘 시대가 워낙 이상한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요상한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혼자서 판단하지 말고 부모님하고도 상의하고 주변 지인하고도 상의하는데 그걸로 다 안 되는 부분을 저희가 상담해 드릴 수 있으니까 한 번쯤 상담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